I belong, West Virginia, Mountain Mama, beautiful country.
어떻게 팝송은 언제 알았어 또?
이건 아마 옛날에 학교 다닐 때인데 안 배웠는데도 안 잊어버리는 구절.
오.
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하... 내리세요 어머니. 저기 보여? 저쪽에? 네, 저희는 지금 호이안 올드타운 밤거리로 왔습니다. 원래 오늘은 그냥 리조트에서 푹 쉬고 내일 여기 호이안 엄마한테 꼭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내일 비 예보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못 볼까봐. 근데 사실 다낭은 이 호이안 밤거리 보러 오는 건데 이거 못 보고 가면 엄마가 너무 아쉬워할 것 같아서 그냥 둘만, 동생이랑 아버지는 이제 잠깐 떨궈 놓고 둘만 급하게 택시 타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여기 상점까지 쫙 있는데 지금 우리한테 시간이 없어. 지금 사실 저희가 조금 늦게 부랴부랴 나와서 1시간밖에 마감 시간이 안 남아서 배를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어떻게든 엄마 배를 타주면 좋은데 환전도 안 해가지고 사실 돈도 얼마 없어가지고 뜁시다. <laughs> 뛰어서 가보자. 뛰어서 가면 배 타고 갈 수 있어. 하이, 감사합니다. 일로도 가.
일로 가?
저기 보일 거야 이제. 뛰어 뛰어. 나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큰일 났네. 저기 앞에 등들 보여?
뭘 뛰기까. 응.
응, 저쪽까지 가야 돼.
안에 많은 거지 뭐 뛰기까지 해.
그래요?
응.
그래야 안 보면 또 오면 되지.
그럼 그거 타러 또 오면 되지.
뭐 오늘 어? 뭐 다낭 뭐.
등만 또.
어? 아 저기 다 배일걸?
응. 배. 소원배.
<laughs> 어때?
응.
예뻐?
예쁘지?
분위기 좋지? 여기 우리가 무조건 정찰가라고. 요 15만 동.
이거 만다. 이거 타자고?
타, 엄마 타봐. 온 김에.
뭘 타?
Thank you. 여기. 조심해, 조심해. 이거 입어, 엄마.
벌레. 어떻게? 아니 바퀴벌레가 싹 돌아다녀. 여기 앉는겨?
저기 뒤에 앉아도 되고. 아,
와, 세상에. 어머.
좋아?
아, 좋지 그럼. 와.
타길 잘했지?
그럼.
Hello.
천천히 구경해. 그래서 강 중간에 가면 이제 아저씨가 라이터 빌려주실 거야.
응.
여기 이제 촛불을 붙여. 라이터로 아저씨가 빌려주시면 그럼 이제 물에 딱 띄우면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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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들.
엄마 띄우면 먼저. 먼저 소원 빌고 요거 받아서 바다에 띄우면서 소원 비세요, 어머니.
자, 여기다 그냥 나. 자, 우리 아들, 딸 건강하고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부모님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좋다. 엄마 좋아하는 거 보니까 좋네.
엄마가 이제 언제 이런 걸 보러 와.
뭐 남들은 또 이거 보면서 아이 뭐 불 켜놓고 배 타는 게 뭐 뗏목 타는 게 뭐야 이럴 수 있지만 또 부모님들은 좋아하시니까 부모님이랑 오시면은 꼭 하시고 연인끼리 오셔도 뭐 이렇게 어둑어둑할 때 등 하나 켜놓고 뽀뽀 한번 쪽 하시고 아무튼 꼭 하십시오.
아니에요.
어떻게 팝송은 언제 알았어 또?
이건 아마 옛날에 학교 다닐 때인데 안 배웠는데도 안 잊어버리는 구절.
오,
그런 거.
대단하네. 팝송도 할 줄 아는지 몰랐네.
애국가 안 외워도 하듯이 습관적으로.
<laughs>
I belong West Virginia, Mountain Mama, peaceful country. <laughs>
여러분, 우리 어머님 좀 보십시오. 타짜예요, 타짜. 어머니가 카지노 가서
두 손으로 받아야죠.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사세요.
근데 맛이 있는지 모르겠다.
누구한테 잉한겨? 아빠한테 잉한겨?
왜? 하면 안 돼? <laughs> Police, police.